이게 떵, 떵, 더, 쿵, 더. 그래야 아리랑 아리랑 이렇게 해야지. 떵, 떵, 더, 쿵, 더 하면 아리랑 아리랑 이래서 안 돼요. 그래서 보세요. 떵, 떵, 더, 쿵, 더. 그래서 이 왼쪽 궁편이 하나, 둘, 셋 그 간격이 딱 맞게. 그리고 강약도 떵, 떵, 더, 쿵, 더 그렇잖아. 시작. 떵, 떵, 더, 쿵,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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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떵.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하늘에 잔비도 많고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이강산 삼천리에 풍년이 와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세월아 멈춰라 옥하지 마라. 세상 안에 청춘들이 다 넘어간다. 이렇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민요 크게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히도 못하고 발병한다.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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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그다음에 박자만 똥, 똥, 떠, 똥, 쿵, 시작.
3월 1일이잖아.
똥, 똥, 떠, 똥, 쿵, 똥, 똥 하고 한 박자 띄우고 똥 덕하고 똥 떠로. 이거는 떠는 것은 둘 셋을 떨잖아. 두 박자. 그리고 이것은 또 셋 둘 셋은 똥덕을 하나 둘 셋 하고 같잖아. 그리고 넷 둘 셋은 네선 북만 치고 한 박자 띄우고 이 끈만 딱 닿게 하는 거거든요. 자, 잘 보세요. 똥, 덕, 똥, 떠, 똥, 더, 쿵, 더. 시작. 똥, 덕, 똥, 떠, 똥, 쿵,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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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잖아. 그러면 또 소리를 작게 하면서 사람이 하는 소리보다 민요를 작게, 민요 소리보다 작게 하면서 똥, 덕, 똥, 떠로, 똥, 더, 쿵, 더. 이건 안 들릴 정도로 해야 여기가 툭 치는. 그래 앞뒤가 전후, 앞뒤가 그래서 틀리는 거예요. 똥, 덕, 똥, 떠로로, 똥, 더, 쿵, 더. 작게 해야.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리리야. 어제 청춘 오늘 백발 가는 세월 어디하리. 닐리리야. 해는 져서 황혼인데 장사는 천리멀리. 닐리리야. 산은 첩첩 천복이요 죽은 장단 백복이라. 닐리리야. 강해유수 흐르는 물 다시 보기 어려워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난군이 다시 돌아온다. 닐릴릴릴릴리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잘하시면 민요도 이제 멋을 내게 돼요. 일구월심 그리던 이래지 일구월심 그리는 걸 그걸 그 표출이 감정이 표출이 안 되면 안 돼. 일구월심 그리던 님 어느 시절에 그거 떠는 게 어느 시절에 다시 보나 닐릴릴릴리야. 그냥 소리만 잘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고 박자 강약하고 이제 내가 감정 듣는 사람이 내가 그 민요 가사에 따라서 감정을 나타낼 줄 알아야 되거든요. 감정을 나타내지 않으면 일구월심 이러면 아무 의의가 없거든. 일구월심 그리던 님 어느 시절에 다시 볼까 일일일일일 그렇게 해야 다른 사람보다 잘하는 거지. 예술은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하면 허무하다네. 예술은 뭔가 다른 사람보다 0.1이라도 더 앞서야 돼요. 뭐든지 앞서야 돼요. 그 앞서려면 1이라도 잘 보시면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 노난실로 내가 돌아가. 이 닐리리하고 이 닐리리하고 여긴 크고 여긴 작잖아. 그래 만약에 이걸 닐리리야 닐리리 이러면 안 되잖아. 여기가 그렇게 돼 있잖아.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 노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릴릴 여기는 높고 여기 작잖아. 그래 니 다시 오기가 어렵잖아. 다시 오기 어렵잖아. 창해유수 흐르는 물 다시 오기 어렵구나. 닐릴릴릴릴 그런 식으로 꼭 하셔야 됩니다. 해는 녀석, 해는 녀석. 그래서 문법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율동도 아주 멋있게, 율동도. 그래서 시선도 잘 보셔야 되고, 표정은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6개 분과는 6개 6가지에 해당되는 것은 박자, 강약, 문법, 율동, 시선, 표정은 하나라도 소홀해서는 안 돼요. 6가지가 다 구비를 해야 돼. 얼씨구 절씨구 장방아로 돌려라. 아, 에요 되어라 방아하로다. 정월이라 15일 구월이 장군 김코백이 백이연이 떴다. 에라지요 에요 되어라 방아하로다. 2월이라 한신날 종달새 떴다. 아, 에요 되어라 방아하로다. 4월이라 삼진날 제비새끼 명마고기 한개비가 떴다. 에라지요 에요 되어라 방아하로다. 4월이라 초파일 양등하고 인고대 사연보살 자나노사 아까리 벙끄디 붕어둥에 등대줄이 떴다. 아, 해요 되어라 하나로다. 9월이나 단오일 소백수 푸른 달 곰더랗게 그늘고 장작도와 늘어진 가지 백년복원의 두 날개 에라 후리쳐 툭툭 차니 갈비 둥실 떴다 에라 주여 해요 되어라 하나로.